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종목 들고 오셨을까요?
반갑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
네, 한올바이오파마 들고 오셨고요. 매수가 비중은요?
사만 오백 원에 사십 퍼센트요.
어, 한올바이오파마 사만 오백 원에 사십 퍼센트인데 어, 이 종목이 지금 주가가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 형성을 하면서 마감을 했거든요.
오,
언제 사셨나요?
이거 봄에 샀어요.
봄에 사셨나요? 어, 매수가 대비해서 주가가 좀 낮은 편이라 그리고 비중도 있어서 좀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어떤 부분이 걱정되세요?
네. 내가 사고 나서 바로 떨어졌어요. <laughs> 떨어져갖고 이거보다 더 밑에까지 갔었는데 지금 올라오는데 그 삼만 원 언저리에서 그냥 지지부진 지지부진 하거든요.
네. 어, 네, 어, 굉장히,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이 종목 파트너님께 바로 고민 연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트너님, 한올바이오파마 봄에
네.
네.
사셨는데 사신 이후로 계속 하락세를 가져가고 있고 그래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어떻게 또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할까요?
자, 한올 바모, 어, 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는 위에는 저항선을 지금 돌파가 지금 나온 상황이라서 어, 저는 좀 많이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
자, 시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찐팬입니다.
<laughs>
<laughs> 음, 이 한올 바이오파마를 우리가 이제 살펴볼 때 단기 저항선은 지금 돌파를 한 상황이에요.
네.
그러면 제가 그래프를 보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이 한올 바이오파마 지금 매수가가 사만 오백 원이라서 지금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거 전술을 세울 때 어디를 뚫고 올라가야 되는지 그거를 한번 살펴보면서 한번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자, 과거에는 지선이, 자, 지선이었던 요, 요 라인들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요 라인과 그대로 연결을 하게 되면 어떤 걸 볼 수가 있냐면, 과거엔 지선이었는데 깨고 내려왔어요. 그럼 밑에 있는 지선에서 반등이 나왔었고, 이 단기 저항선을 형성해왔던 그 라인들을 현재 삼각수렴 구간, 이 삼각수렴 구간도 지금 돌파가 나온 상황이에요. 그러면 눌림목 자리에서 지금 반등이 나왔다는 얘기인데, 여기에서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지도 우리는 이제 살펴봐야 합니다. 자, 요 바로 위에 있는 빨간색 추세 저항선 보이시죠? 요거, 요게 이제 단기 저항선인데 수치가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이에요.
네.
요 라인, 네.
얼마 전에 삼만 이천 원까지 왔다가 깨졌어요.
자, 요게 이제 사만 오백 원까지 가려면 어디를 돌파해야 되냐면, 이 세력들이 지금 만들어 놓은 저항선이 있습니다.
음.
위에 있는 단기 저항선이 삼만 삼천육백 원 라인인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한번 돌파가 나오면 본전까지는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게 어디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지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추세선 제가 하나를 더 그어 놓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 라인들은 나중에 한번 찍으면 조정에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 라인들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과거에 연결된 추세선들을 연결을 하면 여기 세력들이 만들어 놨어요.
네.
이 추세선이 깨지면서 급락이 나왔고요. 그럼 요 라인들을 올라가게 된다면 위에 있는 저항선을 찍고 한번 조정이 나올 거로 우리 예상을 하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 수치를 한번 알려드리면 어, 본전 밑이에요. 삼만 칠천사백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 제가 만약에 한올바이오파마를 매매를 하는 시점이라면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 어, 삼만 칠천사백 원 라인을 가면 일단은 전부 다 청산을 하고 종목을 한번 어, 갈아탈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저 라인들을 찍고 나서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다시 이만 오천 원대까지 다시 보이는 그 지선까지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전 이거 봄에 사신 거면 한번 종목을 한번 갈아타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위에는 그 본전까지 그 가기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그 시간을 다른 종목에 한번 투자를 하셨다가 그 수익금만 어, 더 수익을 보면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종목 한번 체인지 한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러면 제일 높은 데가 삼만 칠천 얼마인가요?
삼만 칠천사백 원이에요.
삼만 칠천사백 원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